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도 인물 신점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여자분이
성은요.
들 수가 없어요.
사실 이분은요, 좀 만두화가 꽃이 폈어요. 그건 뭐냐면은요, 만두화가 꽃이 폈다는 거는, 내가 인기몰이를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이분은요, 또 손에 재주가 있어요. 손에 재주가 있어. 조금 뭐 글 쓰는 거나 이런 펜 잡는 거 안 좋아하시나?
그런 걸 하셔야 되는 분인 것 같아요. 직업상.
어떻게 알아요?
저는 알죠. 조사해 왔어요.
왜 그러냐면은요, 이분은요, 사주, <laughs> 이분은요, 내가 사주팔자가 손에 펜대를 갖고 살아가야 된다는 사주팔자도 있어요.
당황했네. 어떻게 알아요? 어,
그래서 감수성이 풍부하다.
음,
감수성이 무척이도 풍부하고, 이분은 그리고 좀 내가 독립을 하면서 자수성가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사주팔자고 노력파예요.
음,
모든 걸 굉장히 끈질기게 노력을 하는 사람 중에 하나다. 그래서 내 거로 만드는, 얻어지는 사람 중에 하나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근데 뭔가 을사년에는 뭔가 딱히 뭐가 문제는 없어요. 뭔가 튀는 게 없어.
음,
뭐 이슈 되는 거 있어요, 이거?
사실 없어요.
뭐야. 올해 뭔가 크게 뭔가 딱 이렇게 튀는 거는 안 보여.
어,
뭐 나쁜 거라든지 뭔가 좋은 거라든지 뭔가 크게 탁 튀는 거는 안 보여요.
네.
근데 작년 지수에 집안에 조금 무슨 안 좋은 일이 없었나?
음, 좀 구설 같은 게 있었죠.
구사?
소문 같은 것들이.
좀 작년 지수에는요, 조금 이 사람이 조금 마음적으로 정신적으로 힘들어야 되는 시기예요.
음, 음,
근데 또 뭐가 있냐. 집안에 조금 누가 아프다든지, 누가 돌아가 상을 입었다든지, 이런 것도 작년 지수에 원래는 있을 수도 있거든.
음,
그러니까는 그게 작년 지수에는 뭔가 내가 마음적으로 심리적으로 많이 고생하고 힘든 시기였다라는 거는 나와.
음,
그렇지만 을사년에는 뭔가 딱히 튀는 건 없어. 그 말뜻은 그냥 평범하게 지나갈 거다?
네.
뭔가 딱히 뭐가 문제되는 건 안 보이는데.
이분이요, 타고 태어난 사주가 복을 아주 많이 가지고 있으신 분인가요?
이분은요, 사실은 명예가 있어요.
그리고 내가 아까 전에 만두화가 꽃이 폈다고 했잖아요. 인기몰이를 하면서 살아가야 되거든요. 근데 명예가 있다 보니까는요, 내가 하는 직업에서나 내가 해왔던 직업에 이런 거에 조금 남들한테 인정을 받았을 거라는 거지. 어느 정도 명예가 있을 사람이라는 거지. 근데 나한테 넣었을 때는 어느 정도 뭐 명예가 있는 사람을 갖다 놓잖아.
그쵸.
어?
근데,
그러니까 타고난 사주가요, 있어요. 좀 금전의 복도 있고, 그리고 이분은요, 남자를 이렇게 결혼했죠? 이분.
했습니다.
결혼을 하고 남자를 이렇게 만났을 때 많은 잘생긴 남자들이 붙었을 거야. 그리고 이분도 조금 듬직하고 그런 사람한테 끌리는 성향이 있는 사람 중에 하나?
외모를 많이 보시는구나.
아무나 나는 말을 못하겠어요. 근데 이 사람은 자기가 뭔가 찍혀야 되는 뭔가 포인트가 딱 가지고 있어요.
네.
꼭 외모뿐만 아니어도 뭔가 포인트가 딱 있어요.
네. 이분이 배우이신데, 요즘에 유튜브를 하시거든요.
근데 요즘 배우분들 유튜브 많이 하니더라, 진짜.
네. 근데 이제 요리도 하시고, 많은 이렇게 일상을 보여주시는데, 이분을 보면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요리?
아, 저렇게 사시니까 저런 삶을 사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대단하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배우 고소영 씨.
아, 고소영 씨. 고소영 씨 유튜브, 나 본 것 같아. 한 번.
네.
그냥 스쳐 지나가서 본 것 같아. 어,
너무 야무지시고, 그 큰 살림을 혼자 다 하시고,
어.
너무 대단하더라고요.
근데 고소영 씨 뭐 요즘 뭐 이슈 되는 거 있어요?
이슈 없어요.
그냥,
네, 어떤, 많은 걸 갖고 있지만 또 노력도 많이 하시는 것 같아갖고,
어, 맞아. 이분 사주를 보면 난 알 것 같아. 왜 그럼 노력파야. 어, 맞아. 근데 웃긴 거는 노력하잖아요? 또 내 걸로 만드는 기운도 있다. 음.
장동건 씨가 여자를 잘 만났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그래요? 나도 한번 봐야 되겠다.
네, 꼭 보세요.
음. 근데 이분이 왜 글로 써, 왜, 어.
배우니까 글을 늘 가까이 하지 않아요?
아, 그래서, 그래서 감수성이 풍부한가 또?
네, 눈물도 많으시더라고.
배우여서? 아, 그래서 좀 감수성이 풍부하구나.
네. 그리고 또 요즘은 또 오은영 씨랑 프로그램도 하고, 이런 것들도 해요.
음, 그래요?
네. 여러 다방면으로 너무 괜찮으신 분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한번 어떤 분인지 사주를 한번 보고 싶었어요.
네.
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